밥 먹고 똥 싸는 소리가 무슨 말입니까? 밥을 먹으면 사람이 똥을 쌉니다. 무슨 말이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라. 당연한 소리 하지 마라. 이거 옛날에 우리 대회장님이 인사과장한테 뭐 얘기하잖아요. 야, 밥 먹고 똥 싸는 소리 하지 말고 보고하라고 엄마. 당연한 얘기 보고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출근해서 보고하라 했더니만, 네, 인사과장 보고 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출근하고 컴퓨터를 켜고 옷을 환복한 다음에 저는 오늘 아침 회의를 준비하기 위해서 일단 개소리 하지 말라는 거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는 거야. 밥 먹고 똥 싸는 소리. 당연한 얘기를 하지 마라 라는 거거든요. 그걸 우리가 흔히 밥 먹고 똥 싸는 소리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합니다. 자, 현 상황입니다. 국방부 장관이 초급 간부 간담회를 했습니다. 초급 간부 처우 성토에 군 최소 본봉 200만원 GOP 야간 수당을 추진하겠다. 자, 이게 참 재밌는 게 하사들 본봉을 올리고 뭐 하사들 뭐죠? 호봉을 올린다 그랬어요. 호봉 승급액을. 얘네들 생각하는 게 하사들이 불만이 많아? 그럼 하사들을 올리면 되지. 그럼 중사는? 그럼 중사도 올려야지. 그때만 일단 하사만 올리자 이거야. 근데 만약에 하사 올린 것도 지금 추진이긴 한데 만약에 하사만 올린다? 아, 중사 달면 어차피 잡은 물고기니까 그렇다 이거야? 수당이나 다른 거를 처우 개선을 해야 되는데 단순하게 하사들 호봉 승급액만 올린다. 여러분들 하사들이 호봉 승급액이 부족하다고 얘기하셨어요, 여러분들? 물론 부족한 것도 있지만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뭡니까? 노력한 만큼 노력한 거에 대해서 보상을 해달라는 건데 결론은 좀 엉뚱한 일로 가고 있다. 그리고 또 밑에 보이시면 간부 숙소 1인 1실로 개설하고 낡은 시설 리모델링 추진하겠다. 지금까지 K군대가 학군단을 모집하거나 부사관을 모집하거나 할 때 간부들 숙소가 있다고 얘기했거든요. 1인 1실 항상 얘기할 때 뭐 문제 없다고 얘기해놓고 이제 와서는 1인 1실로 개선하고 낡은 시설 리모델링 추진하겠다. 지금까지 모집할 때는 군인들 숙소 준다, 군인들 뭐 숙소를 지급하고 뭐였죠? 국평단에서는 군인 혜택 금액 해가지고 월세를 구하면 60만 원이라며. 지금까지 홍보는 그렇게 해놓고 가스라이팅은 그렇게 해놓고 또 얘기할 때는 말이 달라지죠. 간부 숙소 개선하겠다. 그 군인 혜택 금액에는 60만 원이라 그랬는데 군인 혜택 금액. 초급 간부 처우 개선? 형 진짜 문제를 모르는구나. 여러분들 초급 간부들이 초급 간부에 대한 처우가 부족해서 안 들어오는 겁니까? 여러분들 초급 간부들이 초급 간부 처우 개선이 안 좋아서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간부들 처우 개선이 안 좋은 거예요? 그냥 군인들 처우 개선이 안 좋은 거야. 이거를 초급 간부 간담회 포커스를 잡은 것 자체가 이 사람들이 언발이 오줌 누기고 초급 간부를 구하는 거에 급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다. 애초에 초급 간부 간담회가 잘못된 겁니다. 그냥 군인들이 비전이 없으니까 초급 간부들이 선배들을 보고 아이 군대 있으면 안 되는구나 하고 나가는 거거든요. 아니 중사 상사가 잘 살고 행복하게 사는 거 보면은 초급 간부들이 불만을 안 가져요. 불만을 안 가집니다. 근데 마치 초급 간부들이 처우가 안 좋고 초급 간부들이 안 좋아서 안 들어오는 것처럼 생각하는 꼬라지가 이 잘못된 거죠. 이 초급 간부라는 키워드 그냥 간부들이에요. 그냥 간부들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간부들이 문제가 있는 거고 간부들의 처우 개선이 돼야 되는 건데 그냥 형은 문제를 모르는구나. 어떻게든 언발이 오줌 누기. 당장 학군단이랑 부사관들 이 개돼지를 모집해야 되니까 눈 가리고 아웅할 개돼지들 불러다가 빨리 이거 입대를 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2년이나 4년 동안 싸게 부려먹어야 집단컴처럼 버릴 수가 있는데 노예 새끼들이 안 들어오니까 일단 초급 간부 어르고 달래는 척 하는 거죠. 형이 진짜 문제를 모르는구나. 전혀 문제를 몰라. 자, 통통 간담회 씨 또 쪽팔리게 그냥 통통 간담회 이런 것 좀 하지 말라 이거야. 통통 간담회 이게 뭐야? 굳이 뭐 통통 간담회 이런 거 왜 갖다 붙이는 거야? 그냥 간담회라고 하면 되지. 어디서 이름도 통통 간담회. 아이고 세상에. 뭐 주간 각군 인천부장이 했다. 뭐 당직근무비 인상 건의했고, 뭐 장기복무 장려금 건의했고, 장기복무 장려금 좀 이따 얘기 나오는 건데 뭐 이런 얘기를 했다. 이거 넘어갑시다. 이거는 뭐 다 아는 내용이니까. 이런 것 좀 제발 통통대인이 뿜뿜이니 연명하지 맙시다. 다들 오글거립니다. 자, 첫 번째 내용 볼까요? 자, 초급 간부의 복무 여건보단 전 간부의 전체적인 여건이 맞다고 생각한다. 야, 좋다 좋아. 캡틴 김상호 구독자야 이 친구는. 비전을 제시할 수 있어야 군이 유입된다. 추진 과제들의 과정과 절차가 공개되어야 된다. 단순히 추진하고 있다는 수준이 아니라 기재부에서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제한이 있는지 공유해야 된다. 그래야 희망을 품고 군복무를 할 수 있다. 아, 이 친구는 제가 볼 때 캡틴 김상호 구독자입니다. 최소한 이 초급 간부 간담회 가는 우리 친구들은 캡틴 김상호를 구독하고 대충 내용을 알고 가니까 똑똑하죠, 애들이. 말하는 것 자체가 다릅니다. 옛날 같았으면은 야, 불만사항 얘기해봐 그러면 없습니다 있었는데 요즘 친구들은 똑똑하죠. 캡틴 김상호의 유튜브를 보고 생각이 많이 바뀌고 하다 보니까 훌륭합니다. 당직 근무비 관련하여 일반에서 일반 공무원들과 달리 군인들은 희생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그렇죠. 희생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근데 왜 당직 근무비가 안 오르냐? 어떻게 책정되는지도 모르겠다. 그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 당직 근무비는 수당이 아니에요. 저도 알고 있거든요. 당직 근무비는 원래 수당이 아니고 부대 운영비에서 나가기 때문에 당직 근무 수당이 아니라 당직 근무비가 맞습니다. 당직 근무비, 당직 근무 수당이 아니라 당직 근무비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국방부나 각군본부도 이 담당 부서가 없는 게 현실이다. 그럼 담당 부서를 빨리 만들어야겠죠. 하지만 당직 근무비가 원래 지급이 안 됐었다. 지급된 지 얼마 안 됐다. 지급된 게 제가 알기로는 2016년인가요? 15년인가요? 그때부터 당직근무비가 지급이 됐거든요. 2014년인가 그때 5,000원, 평일 5,000원, 주말 10,000원이었죠. 처음에는 컵라면 준가 그랬어요. 재정당국의 현재 시각은 군인은 24시간 대기태세니까 너네도 당직근무 쓰는 게 당연한 거다. 희생과 애국심을 강요했지만 이젠 아니라고 설득하고 있다. 그리고 부대 운영비로 나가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인상된 것이다. 관계부서와 협조 협의해서 적극 노력하겠다. 평일 10,000원에서 30,000원, 주말 20,000원에서 60,000원으로 추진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평일 10,000원, 주말 20,000원도 이건 말이 안 되죠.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왜냐면 우리는 숙직이 아니에요. 공무원들은 숙직입니다. 자면서 근무 쓰는 거예요. 자면서. 차라리 이거를 초과 근무로 바꿔주던가 당직 근무비 플러스 초과 근무비를 추가로 주던가 바뀌어야 되는 거지, 우리는 숙직이 아닙니다. 우리는 당직입니다. 숙직이면 자면서 근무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그럼 숙직으로 바꿔주던가 당직 근무실에 잘 수 있게끔 침대를 배치해주고 자면서 근무할 수 있게 해주던가 서로 돌아가면서. 그러면 제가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당직이죠. 평일 10,000원에서 30,000원도 적습니다. 주말 2만원에서 6만원 적어. 이것도 매우 부족한 수준입니다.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여군들이, 여군자 아이를 돌본 여군들이, 여러분들 애가 있는데 당직 근무 쓸 수 있습니까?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러면 지금도 그렇지만 여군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당직 쓸 수 있는지 없는지. 예, 유부녀의 애가 있는 여군이 전입 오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당직을 쓸 수 있는지 없는지부터 물어봅니다. 그만큼 지금 당직 근무 쓰기 싫어요, 간부들이. 당직 근무 한 명이라도 빠지는 거에 지금 다들 목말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보상을 하잖아요. 그 여군이 만약 당직 근무를 쓴다. 그럼 애는 누가 볼 건데? 뭐 부모님이 본다던가 남편이 본다. 남편도 군인이고 당직 근무 쓰면 어떡할 건데?
니들끼리 알아서 바꾸라고? 그러면은 최소한 뭐 베이비시터를 부르던가 아줌마를 불러야 되는데 그 비용은 부모님이 만약에 애 봐주러 들어온다고 치자고. 그분들 차비는 그분들은 뭐 그냥 뭐 생으로 오나? 우리 부모들은 뭐 남편이 군인, 내가 군인이라서 우리 부모님까지 군인 가족이니까 개같이 고생해야 돼? 그럼 누가 남아있어? 응, 아무도 안 남아있어. 응, 아무도 안 남아있어. 다 나가. 이렇게 올려도 나갈 거야. 평일 10,000원에서 6만원? 너 한번 평일 3만원 받고 6만원 받고 일주일에 두세 번씩 서봐라. 두세 번씩 서봐라. 이것도 필요 없어. 이것도 여러분들 이거 얘기하면은 장난하세요 지금 저랑? 그렇게 얘기해야 돼. 밥값은. 밥은 줄 거야 안 줄 거야? 밥은 줄 거야. 밥값도 얘기했어야지. 당직 근무 쓰는데 왜 내가 부대 병사들 밥을 확인하는데 돈을 내고 먹냐 그 얘기도 했어야지 사람들아. 같이 묶어서 했어야지. 당직 아무도 안 서고 싶어 한다니까? 다음날 퇴근 보장도 얘기했어야지 여기서. 단기복무장려금이 아니라 장기복무장려금이 필요하다. 이거 캡틴 김상호 구독자잖아. 이거 캡틴 김상호 구독자지? 단기복무장려금 아이디어 꺼낸 사람이 누구야? 캡틴 김상호 아니야? 단기복무 장려금을 받고 전역하게 되면 이는 계속 반복되고 말 것인데 장기복무 장려금을 주게 되면 간부들의 동기부여가 되는 것으로 더욱더 열심히 근무할 것이다. 자, 현실적으로 2025년 되면 초급 간부와 월급 역전 현상이 어떻게 현실화시킬 것인가? 구체적인 방안이 필요하다. 장기복무 장려금에 대한 답변은 없네요. 초급 간부 본봉이 200만 원이 되어야 된다는 의견에 공감한다. 하지만 병장 기준 205만 원인 것은 간부들 현재 임금 상승률을 따져봤을 때 2025년 기준 200만 원이 되지 않을까? 되지 않을까? 야, 병사들 205만 원은 확정이라고 얘기해놓고 간부들은 200만 원이 되지 않을까? 최대한 협조하겠다? 이 새끼들 말 돌리는 거 보소? 종섭이 형! 종섭이 형 국방부 장관 후보할 때 분명히 형이 뭐라 그랬어? 형이 뭐라 그랬어? 병사들이 200만 원 받아도 간부들이 280만 원 받는다며. 형이 그랬잖아. 역전 안 된다며. 근데 이제 와서 딴소리 하네? 사과했어 안 했어? 종섭이 형 이거 얘기하기 전에 사과했어? 종섭이 형 이거 다 간부들 모아놓고 간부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국방부 장관 후보 시절 280만 원 망언을 해서 하월 280이라는 호가 생겼습니다. 저를 보실 때마다 280만 원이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정말 죄송합니다. 장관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했어? 했어 안 했어? 사과했어 안 했어 장관님? 사과하고 시작했어? 형 280만 원이라며. 형 역전 안 된다며. 형이 그랬잖아. 형 하월 280만 원 형 어떻게 된 거야? 하월 280 하사 월급 280만 원. 사과도 안 했지 형 또. 혼나 진짜 형. 종섭이 형! 이제 와서 되지 않을까? 200만 원이 되지 않을까? 병장 월급은 200만 원이 되는 거 확실한데 2025년 기준 기재부와 협조했을 시 200만 원이 되지 않을까? 최대한 될 수 있도록 협조하겠다? 물론 재정당국에서 간부들 수당을 받지 않냐라고 하지만 이거는 별도의 알파 수당인데 바라는 건 본봉이다. 이 입장에서 공감하지만 국방부도 노력 중이고 쉽게 되지 않은 애로사항을 이해해주고 기다려주기 바란다. 병장 월급 200만 원 올리는 거는 쉽게 해놓고 하사 월급 올리는 거는 어려운 건가요? 병사 봉급 200만 원 올리는 거는 당당하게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예산 충분합니다. 이거 올리는 거 얼마 안 합니다. 그만큼 대우해줘야죠. 그러니까 병사 월급 올리는 거 좋습니다. 그 병봉급 올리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저는 뭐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병봉급 올릴 때는 자신 있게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해놓더만 이제 하사들 본봉 200만 원 되는 거는 되지 않을까? 노력하고 있는데 장난 지금 나랑 하냐? 대통령 뽑아주고 뭐 국방부 장관 후보할 때는 뭐 어이구 200만 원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하사들 조금 올리는 거는 될 수 있을 것 같다? 노력해 보겠다? 지금 장난 지금 나랑 하냐고. 종섭이 형 장난 지금 나랑 하냐고. 내가 이상한 거야? 내가 이상한 거야 종섭이 형? 하사가 많아, 병자가 많아, 병장이 많아. 누가 더 많아? 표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인정 못하지 형 또? 형 인정해 안 해? 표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야? 인정해 안 해? 어이가 없습니다. 저 뭐 해군에선 해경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 우리는 비현역 공무원이다. 우리도 현역 공무원 될 수 없냐라고 얘기하니까 우리는 법령에 근무 시간이 명시되어 있지 않다. 핑계만도 되는 거죠. 뭐 적극 노력하겠다. 적극 노력하겠다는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응. 나 때는 안 될 것 같고 다음 국방부 장관이 하지 않을까? 노력은 해볼게. 얘기는 해보는데 기대는 하지 말어. <laughs> 여러분들 뭐야? 노력은 해볼게. 기대는 하지 마라. 여러분들 이거 현역 공무원 얘기는요. 제가 현역일 때도 얘기 나왔어요. 제가 현역일 때도 한 5년 전에도 나왔거든요. 그냥 다들 관심도 없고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여러분들이 다 전역을 하고 소위랑 하사를 아무도 지원을 안 해야 돼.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야 하사 소위 그거 왜 병신 아니? 그거 왜 하는 거야? 그거 하지 마 얘들아. 그거를 왜 해? 라고 이렇게 우리가 야 하지 마! 라고 해서 다들 뭐 지원을 안 하고 하사가 막 1년에 30명 임관하고 소위 막 학군단이 뭐 다 없어지고 개판이 나야 돼. 그래야 대통령이 아니 지금 뭐 아이고 소위들 다 어디 갔어요? 아니 이거 인간식이 말이야. <clears throat> 야 이거 뭐 이렇게 또 문제점이 돼야 그때서야 쳐다본다고. 그때서야 갑자기 막 주먹질하면서 주먹왕 랄프 해가지고 이제 막 군인들 막 처우 개선 해주겠다 그때 까분단 말이야. 지금 여러분도 학군단 지원하고 하사 지원하면은 나는 노예요, 노예 모집합니다, 나는 노예요 하면서 그냥 들어가는 거야. 그냥 아무도 지원을 하면 안 돼. 아무도 지원을 하지 말고 개박살을 내야 돼. 개박살을 내야 바뀌어. 그러니까 제발 여러분들 지원하지 마. 학군단 지금 지원하는 거야? 손 들어봐. 학군단 지원할 사람 혹은 부사관 지원할 사람 손 들어봐. 손 들어봐. 학군단 지원할 사람, 부사관 지원할 사람 손 들어봐봐. 행여나 있을 수도 있잖아. 손 들어봐봐. 있어? K2 투자선 있어? 그대로 뺨따구로 치란 말이야. 그대로 손을 들어서 그대로 빠르게 내려쳐 뺨따구를 쳐. 나는 씨발 조선의 노예다 하면서. 나는 조선의 노예다 씨. 어디 노예 근성 못 버리 놈 하면서. 엄마한테 물어봐. 우리 집 노예 문서 어디 있냐고. 엄마 우리 조상님이 갖고 있던 노예 문서 어디 있어? 나 조선시대 노예였던 것 같아 엄마. 엄마 우리 집 노예 집안이었지. 우리 할아버지가 옛날에 매관매직으로 그 족보 산 거지. 6.25 때 우리 할아버지 쪽팔려가지고 6.25 때 그 산 거 아니야? 우리 족보 가짜지 엄마. 나 어디 김씨야? 너 김씨가 아니다. 너 뭔데? 넌 개똥이다. 내 이름 개똥이야? 나 성씨 없어? 노예 새끼가 어디 성씨가 있냐? 그치 나 노예지. 아빠 나 노예 출신이지. 맞다 우리 아들. 넌 노예 출신이다. 넌 조선의 노예다. 아 내가 조선의 노예다 하면서 그냥 여러분들 끌려가시면 됩니다. 엄마 근데 노예는 밥 주지 않았어? 대한의 노예는 밥을 안 준다. 조선의 노예는 밥을 줬지만 대한의 노예는 밥을 주지 않는다 하면서 여러분들 가시면 됩니다. 지금 지원하는 건 뭐야? 스스로 조선의 노예다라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조선의 노예다 하면서 뭐 부대 개편, 인구 감소 등으로 타부대 이동 시 주거시설이 뒤떨어지지 않는다. 주거 공간을 바로 받지 못할 경우 그 공백은 지원 간부지원금 16만 원으로 해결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쭉 봅시다. 여기 또 뭐 핑계를 대봅시다. 현재 전국민 중 19만에서 20만 명이 군 간부와 병사다. 돈부터 이야기하면 95년부터 간부수를 받지 못하는 간부들에게 주는 지원금이 월 8만 원이었다. 야, 이제 와서 또 월 8만 원에서 야 8만 원 올려준 거 가지고 16만 원 올려준 거 가지고 또 생색 내는 거죠. 야, 그래도 이번 정권 들어서 우리가 8만 원 올려줬잖아. 그래도 이번 정권 들어서 우리가 8만 원 올려줘서 16만 원이 됐잖아. 어? 그치? 또 들어서 뭐랍니까? 바로 어필하는 거죠. 이번 정권 들어서 16만 원을 올랐다. 우리는 올려줬어. 우리는 올려줬다고. 하지만 아직 숙소가 좀 부족한 거는 맞아. 이는 부동산의 특징이야. 민간 아파트에 거주할 수 있도록 건물을 세우는 시간들을 절약하기 위해서 빠르게 세울 수 있는 컨테이너 형태로 고생하고 있다. 관사가 아닌 간부숙소에 관해서는 2025년 기준 1인 1실이 목표다. 1인 1실이 목표. 돈 있어요? 야, 지금 공사하고 있냐? 시설본부 공사하고 있어요? 2025년에 1인 1실이면 지금 공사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땅 보고요. 지금 예산 반영돼야 돼요. 근거를 가지고 오라고. 종섭이 형, 말로만 떠들지 말고 예산 반영된 거 근거를 가지고 와. 조감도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얘기를 해야지. 형, 나 지금 나도 말할 수 있어? 난 2025년에 우리 대한민국에 아이언맨 보급할 거야. 추진 중이야. 추진 중이야. 여러분들 저는요 추진 중이에요. 대한민국 그 아이언맨을 제가 보급할 거거든요. 아이언맨으로 한 개 사단을 방어할 거예요. 추진 중입니다. 2025년쯤이면은 추진될 것 같아요. 우리 군인들의 처우 개선에 좋은 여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언맨이 당직 근무를 쓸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추진 중입니다. 2025년 기준으로 사단별로 아이언맨 한 명씩을 제가 배치할 예정입니다. 물론 추진 중이고요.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요. 김정은 사망시킬 예정입니다. 추진 중입니다. 형, 이런 거 얘기하려면 조감도 가지고 와야지. 형, 어느 부대에 뭘 지을 건지. 형, 청와대 이전할 때, 청와대 없애고 국방부 대통령 집무실로 이동할 때 조감도 가지고 와서 공원도 막 그림 그리고 여기 밑에 벙커가 있고 대통령이 여기로 이사 오면 문제 없고 여기에다 공원 만들면 된다며. 형 국민들한테는 대통령실 이동할 때 막 조감도 꺼내가지고 자랑했잖아. 그런 것처럼 형도 우리 군인들한테 그렇게 해야지. 간부들 2025년에 어느 부대에 어떤 동이 생기고 조감도 꺼내야지 형. 조감도 꺼내고 예산을 보여줘야지. 주둥이로만 털라고 우리가 부른 게 아니야 형. 형 또 주둥이만 털었지? 여기서 또 주둥이만 털었지? 자, 조감도 가지고 오시고요. 예산 반영된 거 보여주세요. 예산 반영된 거 보여주세요. 그래야 믿지. 누가 그냥 주둥이만 텁니까? 노력만 하면 안 됩니다. 항상 군생활 때 뭡니까? 야, 열심히 하지 마. 잘해라고 얘기하죠. 잘해야 됩니다. 열심히만 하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잘해야 되는 거죠. 아, 물론 육사는 열심히만 해도 됩니다. 잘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래서 그런가? 아, 육사는 잘하지 않아도 열심히만 해도 되는 거서 그런가? 우리 비출신들은 야, 열심히 하지 마, 잘해 그러는데 육사는 그냥 열심히만 해도 장군 다니까 그런 건가? 육사 비하 발언 죄송합니다. 육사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인원은 줄고 있는데 업무는 그대로이고 결국 잘하는 사람에게 일처리가 빠르고 잘한다는 이유로 업무가 가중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유능한 인재들은 빨리 사회에 나가 대우받고 살기 바란다. 열심히 하는 사람과 단순히 시간을 허비하는 사람 모두 같은 월급을 받는 것은 옳지 않다. 이거는 공직사회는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야, 이런 데 와가지고 약장에 상장 추가해주세요. 야, 질문 누가 했어?
야, 초급 간부 처우 개선 얘기하고 있는데 약장에 상장 추가했으면 좋겠다. 이거 누가 얘기했어? 나와 이 새끼. 나와. 나와. 야, 이렇게 중요한 시간에 저 약장에 상장 좀 추가해 주시면 안 될까요? 누구야? 야, 어떤 새끼야 이거? 야, 나와. 너 나와. 너 이렇게 중요한 시간에 초급 간부 처우 개선 얘기를 할 때만 저 약장에 상장 넣어주시면 안 돼요? 누구야? 나와. 야, 이 새끼 누구야? 너 수배한다 너. 어? 이렇게 중요한 시간에 손 들어가지고 얘기하라 했더니만 저 죄송한데 그 상장 약장 추가할 수 있을까요? 응, 알았어. 앉아. 감사합니다. 누구야? 나 용서하지 않아. 이거 이런 걸 고문관이라고 하는 거야. 야, 주제와 이 분위기에 따라서 질문을 해야지 네가 원하는 질문만 하면 돼? 새끼 존나 웃긴 새끼네 이거. 어? 야, 초급 간부들이 왜 전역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저 약장에 상장 추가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해보세요. 네, 소위 김상호. 그 약장에 상장도 추가했으면 좋겠습니다. 더 있나요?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약장에 상장 추가해준대. 검토해보시겠대. 개꿀? 나 군단장이 상장 받았는데 개꿀? 자랑해야지. 혼난다. 혼나. 야, 답변이 왜 검토하겠습니다 알아? 어이가 없어서 그래. 야, 뭐야 저 새끼. 뭐 약장? 야, 앉아 이 새끼야. <laughs> 검토하겠다.